입술 띄고 싶네. <laughs> 입술 어떻게 못 띄나요 이거? 입술. 안녕하세요. 유튜브 하는 김마리입니다. 오늘은 역삼동에 위치한 구글코리아 본사 유튜브 코리아 오피스에서 관계자님하고 미팅이 있어가지고 서울에 와 있어요. 마스크 왜 썼냐고? 지방 추출. 이중턱 지방 흡입했어요. 김마리 디자이너의 이중턱 지방 흡입 브이로그, 성형 브이로그 확인하시죠. <laughs> 제가 지난 6월달에 구글코리아 본사 유튜브 코리아 오피스에서 미팅했던 영상을 올렸더니 누가 댓글을 달아놨더라고요. 도대체 얘는 뭔데 구글 코리아에 들어가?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아무나 들어갈 수 없는 곳이니까 어그로들이 그렇게 끌리더라고. 아무나 들어갈 수 있겠니? 나니까 들어가는 거지. 누가 댓글을 달아놨더라고요. 구독자 1600명짜리가 어떻게 구글코리아 유튜브 오피스에 들어갈 수가 있냐고 댓글 달아놨더라고. 오늘 미팅 잘하고 오겠습니다. 어머머머머. 회사에서 악기를 왜 연주하는 거예요? 왜 연주하는 거예요?
그냥 스트레스 쌓이면 <laughs> 기타도 연주하고
아, 일하러 오는 거 아니에요?
스트레스 풀어야 일을 하니까.
아니, 회사는 일하러 오는 거 아니에요?
더 들어가셔.
일은 언제 해요?
일은 <laughs> 놀고 그러니까 9 to 6 이렇게 딱 정해져서 일을 한다기보다는 하루 동안 네가 알아서 너의 시간을 제어해라 라는 취지라서.
새벽에 나오고 싶으면 새벽에 나와서 일해도 돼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뭐 내가 낮 시간에는 조금 힘들다 하면은 좀 쉬었다가 밤에 일을 좀 더 하기도 하고 뭐 이른 아침에 좀 더 하기도 하고 그런 구조입니다.
신부님은 웨딩 촬영하는 거랑 결혼식 하는 게 목적 자체가 다르잖아?
네.
다른 대부분의 일반적인 사람들하고.
<laughs> 맞아요.
<laughs>
청첩장용 뭐 이런 게 아니니까 저는.
저는 정말 이 드레스샵을 하면서 저도 막 천편일률적인 뭐 드레스샵을 했던 건 아니니까 정말 많은 사람들을 보고 굉장히 다양한 방법으로 결혼식을 디렉팅하는 신부님들을 만났는데 내가 생각할 땐 정말 신부님이 역대급이에요.
음. 아, 그래요?
<laughs> 일반적인 사람들이 봤을 때는 이렇게 결혼을 한다고? 이렇게 생각할 만큼.
아, 네.
근데 웨딩 스냅 촬영하는데 그것도 의미 자체가 다르니까 자꾸 다른 사람들 얘기하는데 다른 사람들은 화장하고 머리하고 사진 촬영해서 보정해놓으면 정말 다른 사람이 된단 말이죠.
음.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신부님 원하는 게 그게 아니잖아요.
네, 네.
가장 자연스럽게 내가 나임을 나타낼 수 있는 그거잖아. I'm here 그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궁리를 해봅시다. 일단 드레스 컬러가 스카이 블루라는 거 자체만으로도 되게 유니크하니까 메이크업이나 막 이런 거에 빡시게 힘주지 말고 구름이 배경이고 하늘이 배경이고 9월 말에 나무와 풀과 꽃과 바람과 이런 것들이 배경이니까 정말 자연스럽고 조화롭게 하늘색 드레스가 어우러질 수 있게 내추럴하고 자연스럽게 이런 무드로.
좋아요. 어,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저조차도 이게 웨딩 스냅이니까 드레스는 길어야 돼 이런 틀이 있거든요.
음, 음, 음,
제가 정해놓은 틀이 정답은 아니니까 신부님도 얘기 많이 해주시고.
음, 음. 네, 네, 네. 멋있어요, 선생님.
아니, 손톱이 너무 못생겨가지고. 일단 브이넥으로 수정할 거고 어깨 줄일 거고 퍼프 조금 달 거니까.
음,
그리고 치마 여기, 아, 이거 수정해야 된다. 치마 길이, 치마 붙었던 위치.
음, 음. 네, 네, 네.
기본적인 룰은 따라가야 되니까 치마 폭을 보통 이 정도는 넓히거든요.
음, 음.
근데 이게 너무 부담스럽다는 거죠. 펄럭거리는 게.
그거를 조금 줄이면 어떻게 돼요, 선생님?
이 펄럭거리는 느낌이 사라져요.
네, 네. 아, 네.
치마 폭을 줄이면 요 느낌이 될 거예요.
음.
지금 밑에 이렇게 펄럭거리는 느낌이 있잖아요. 이 펄럭거리는 느낌이 많이 사라질 거예요.
네네네네네네. 음.
깔끔한 게 더 좋으면 요렇게 줄이는 게 좋고.
네네. 네네네. 음. 요것과 요거의 중간 정도?
이게 드레스를 신부님이 90도, 180도 이렇게 치마 폭을 정해줘도 90도와 180도 사이가 150도라고 치면 150도라는 패턴은 사실 없거든요.
음. 음, 음. <laughs> 맞아요.
이거는 정형화 될 수가 없는 거라서.
이 사이의 패턴 이런 건 없죠, 사실.
네, 그 사이의 패턴을 내가 정할 수가 없는데 만드는 사람의 감각이고 그날의 필이고 느낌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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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거를 신부님이 만약에 요거와 요거를 내가 만들었다, 중간 거를 신부님한테 판매를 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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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딴 사람이 와서 이거 해달라면 또 달라.
못하죠.
못해. 똑같은 걸 못하는 거예요.
저 같은 거 못하죠.
똑같은 걸 두 개를 할 수가 없는 게 정말 그런 이유고, 공장에서 이거를 정형화시키고 규격화를 시켜도 기계가 할 수 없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신부님 말하는 느낌을 제가 파악했으니까 요 느낌으로 살리고 밑단 길이만 한번 확인을 할 거고, 한 번 더 입어볼 때는 완성된 드레스로 신발 굽에 맞춰서 길이를 자를 수도 있고 사이즈를 더 타이트하게 수정할 수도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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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좋아요, 선생님. 네. 음. 네. 네. 음.
신부님 혹시 궁금한 게 있나요?
선생님 드레스 만들 때 기분은 어떠신가요? 행복하신가요?
난 되게 사실은 신부님 만나기 전까지는 이거 되게 오글거리는 얘기니까 우리 성격상 그런 말 잘 못하지만
음, 음,
나는 내가 이렇게 사는 게 너무 싫었어요. 이 드레스를 만들고 사는 게 밥 먹고 살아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할 줄 아는 게 이거밖에 없으니까 했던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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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 동탄에서 가게 할 때 너무너무 슬럼프가 와가지고 현타가 와가지고 우리 미팅할 때도 가게에서 안 했잖아요.
음. 음.
그쵸? 카페 가서 했죠.
네네네. 맞아요.
거기 들어가 있는 게 너무 싫은 거야, 사실은.
그러셨구나.
거기서 누구를 손님이 맞아서 빵긋빵긋 웃으면서 아우 너무 예뻐 이게 너무 싫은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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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눈 뜨면 거기 가 있고 눈 감을 때까지 거기 가 있고 거기서 손님들이 오면 만나서 얘기하고 처음 오는 사람들은 그 공간이 너무 좋다 신기하다 이렇게 말하는데 정작 나는 그 공간이 너무 싫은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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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현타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손님들이 오면 카페를 가서 상담을 했어.
어. 나가고 싶으셨군요.
나가고 싶어서. 정말 바람 쐬고 싶어서.
어. 어.
그래서 정말 심각하게 가게를 접을까라고 고민을 했던 게 그때 당시에 신부님도 이제 그게 왔잖아요.
음. 음. 네네.
나를 찾아가는 시간이.
맞아요.
그때 신부님 만났을 때 한참 더울 때.
음.
그래서 그 당시 때 마리상단 찾아왔던 손님들은 정말 카페에서 상담했어요.
음.
밥 먹으면서 상담하고.
네네네.
근데 오히려 더 그게 더 좋았을 수도 있어, 그 사람들한테는.
음.
근데 나는 정작 사실은 숨겨진 의미는 너무 거기 있는 게 싫었어요.
음. 음. 음.
그 디자인을 할 때 사람들 만나서 이 사람들은 야외 결혼식을 하고 자기만의 스타일로 디렉팅을 하고 싶으니까 뭐 카페 나와서 하늘 보면서 구름 보면서 바람 쐬면서 디자인을 상담하면 그 자체가 배경이고 이 사람들을 바라보고 있으면 그 파란 하늘에 어우러지는 이 사람만의 드레스가 막 연상이 되고 디자인이 되니까 그 느낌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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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사람들은 너무 행복하다고 나한테 후기를 보내는데
음. 정작 선생님은 행복하지 않으셨군요.
나는 남 좋은 일 하는 것 같은 거야.
음. 음.
이게 너무 힘든 거야. 이게 정신적으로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으니까 사람들은 정작 행복하다고 막 오는데 나는 왜 이들의 행복을 위해서 살아야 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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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돈이 전부가 아니니까.
음.
정작 나는 결혼도 안 하고 있고 애도 못 낳고 있는데 나는 뭐 때문에 이렇게 인생을 이렇게 살아야 되나.
음. 음. 음.
주말도 없이.
음. 결단을 내리고.
정말 그 현타가 너무 세게 오니까 다 내버렸어.
음. 음. 음.
다 내버리고 일단 비상등 딱 켰고 인생에 정말 사람들이 이래서 자살하는구나 이 생각을 했어.
음. 음. 음.
정말 잘 나가는 연예인들이 왜 자살하고 왜 마약을 하고 왜 술을 마시고 왜 도박을 하는지 그때 내가 경험했어.
음. 음. 음.
이게 정신적인 문제가 와버리니까.
음.
그리고 딱 결단하고 다 내려놓고 가게 문 딱 정리하고 손님 안 받고 뭐 시골로 내려가기도 했고 그러면서 이제 많이 돌아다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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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를 찾기 위해서 신부님들의 결혼식장도 다니고 여행도 다니고 맨날 반복되는 일상에 지쳐서 너무 지겨웠는데 결국에 이게 내가 사는 삶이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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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하는 일의 가치고 의미를 다시 한번 깨닫고 본질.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행복한가요? 이라고 물어보니까 앞으로 더 행복해질 것 같아.
아, 너무 다행이다.
작년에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랑
소름 돋았어요, 선생님.
작년에 처음 만났을 때랑 6월 달에 만났을 때랑 지금이랑 또 이게 행복의 차이가 깊어진 것처럼 앞으로 더 행복해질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리고 신부님이 나한테 남기고 간 영향력이 엄청나기 때문에 새로운 세상을 보여줬거든요, 신부님이 사실은.
음. 제가요? 전 그런 역할 하는지 몰랐어요.
본인은 모르. 나도 내가 무슨 역할을 하는지 몰라. 나도 내가 만드는 드레스를 신부님한테 뭐 하는지 몰라.
<laughs> 저한테 엄청 큰 의미가 있지만,
네, 정말 저한테도 신부님이 알려주신 세상은 엄청난 의미예요.
음,
이 카메라 켜놨다고 내가 막 괜히 그런 말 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어, 음,
나는 이런 회사를 만들고 싶어. 그러니까 누군가는 이런 회사를 다니고 싶다고 꿈이 생길 거고 이런 걸 보면 나는 이런 회사를 만들고 싶어.
맞아요.
네 맘대로 일해.
만드실 수 있지 않을까요, 선생님?
근데 나도 내가 일하는 스타일이 이렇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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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 자다가도 일하고 밥 먹다가도 일하고 내 좋은 시간에 나가서 바람 한번 쐬고 오고.
맞아요.
그래서 한때 동탄에 가게 할 때 정말 밤 12시에도 손님이 왔어요. 새벽 12시.
음, 음,
그 사람들은 무슨 장사를 그렇게 해? 이렇게 말하는데 정말 이런 사람들이 오는 가게라서 자유분방한 사람들이.
음, 음, 음,
근데 앞으로 만들어갈 회사도 나만의 스타일을 구축해 가면서, 근데 사실 정답은 없겠지만 내가 소통하는 것 같아. 옷을 가지고 놀고 사람들을 만나는 것처럼 신부님이 표현하신 그 단어처럼 건전하게 내 안에 쌓여있는 노폐물들을 분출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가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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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그래서 유튜브 하는 거예요.
음. 좋아요, 선생님.
그렇게 한번 찾아가 볼게요. 그래서 더 행복해질 것 같아. 다음번에 만났을 땐 더 행복해질 거고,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신부님이 결혼식 할 때쯤 되면 지금보다 더 많이 행복해져 있겠죠?
음. 선생님 표정이 근데 진짜 편해지신 것 같아요.
내 옷은 뭐 비싸요. 뭐 우리 옷은 대여비니까 뭐 대여비가 비싸요.
음,
난 청담동에 가게 있어요.
음, 음, 음.
막 이러고 사는 사람들 있잖아. 난 내 옛날 모습 보는 것 같아서 얼마나 힘들까.
<laughs>
나도 그랬거든요.
음, 음,
난 내가 애기 드레스를 만드는 게 너무너무 자존심 상했거든요. 나 청담동에서 웨딩드레스 만들던 사람인데 애기 드레스를 만들어?
음, 음,
내가? 이런 내가? 이 자존심이 너무 상해서 열등감.
음, 음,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애기 드레스만큼 의미 있는 옷이 없거든요.
음.
태어나서 처음 입는 옷인데 거기에 뭐 값비싼 스와로브스키가 달려있는 게 뭔 의미고 이태리 수입원단이 뭔 의미야.
맞아요.
그런 게 아니라 엄마가 처음 입혀주는 예복이니까 그 자체로가 의미인데 그걸 이제 깨달아 가니까 어른으로 성장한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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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신부님 만나서 더 행복해질 거예요. 이 작업이 끝나면 제가 많이 성장해 있을 거예요.
선생님이 행복해지시는 게 보여서 저도
또 우리 좋은 얘기는, 마무리 얘기는 또 하늘색 드레스가 완성됐을 때.
네. <laughs> 좋아요, 좋아요.